아까 우리 급정지 했잖아요.
네.
이거 봐, 뒤에 짐 봐봐. 아니, 이쪽으로 봐야지, 이쪽으로 봐야지, 이쪽으로. 짐 다 쏠렸잖아.
<gasps>
아까 우리가 급정지 했는데 앞에 고정이 안 되는 게 있잖아요.
네.
물체가 고정이 안 되는 게 있는 상태에서 뒤에 차가 추돌을 해버리잖아. 그럼 이 지금, 지금 에이치유디 같은 경우 양면 테이프는 완전 붙여놨거든요.
아,
그러면 내가 뒤에 추돌을 당했을 때 앞에 고정이 안 되는 게 있으면 그게 내 얼굴로 그냥 날아와.
음,
그래서 앞에 고정이 안 되는 거 설치를 해놓으면 안 돼요.
네.
고속도로로 운전을 잘 했고, 이제 우리 그 꼬부랑길을 갈 거예요? 아니면 골목길을 갈 거예요?
골목.
골목길? 어? <laughs> 우리 연수할 때 그 수원 그, 그 북문 골목길인가 거기 가서 본인 막 헤맸잖아.
네. 어. 네네.
어? 골목길? 골목길 가면 헉소리 날 텐데 오늘 일요, 오늘 일요일이라서
아, 그래요? 그러면 골목길, 아니, 고브랑길 가시죠. 어차피, 네, 골목길은 그렇게 많이 다닐 일 없으니까.
꼬부랑길을 갈까? 동탄에는 골목길이 그렇게 심한 골목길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 우리가 꼬부랑길을 가려면 일단은 그래, 북악산을 갑시다. 자, 우리 이제 북악산 올라가서 주차를 하고 거기에서 평창동 구경을 한번 하고 옵시다.
네.
자, 드라이브 놓고 지금 보면 이렇게 출구를 찾아야 돼요. 이쪽 보면 진입 금지잖아.
네.
내가 봤을 땐 좌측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일단 좌측으로 돌을게요. 옆에 보고. 음. 음. 저쪽에 출구 있네.
출구도 올 때만큼 좁겠죠?
그렇겠죠? 헉소리 나겠죠? 출구도?
무슨 출구를 이렇게 만들어놨을까요?
돌리고.
저런 큰 차도 올라갈 수.
천천히. 네. 자, 저기 저 차를 따라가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도 좌측이네. 속도 줄이고 돌리세요. 많이 돌려야 돼. 됐어. 핸들 풀면서 조금씩 풀면서 엑셀 엑셀 조절 잘하고 좌측 기준으로 엑셀.
자, 엑셀. 엑셀 밟으면 언덕이라서 엑셀 조절을 해야지. 그래야 올라갈 수 있지. 너무 가까우면 좀 풀고, 풀어야 돼. 풀어야 돼. 안 풀면 뒷바퀴 걸, 걸려. 엑셀. <laughs> 엑셀.
어, 무슨 주차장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엑셀.
다 와서 볼게요.
본인이 지금 엑셀을 못 밟잖아. 그리고 핸들을 그거 붙으면 풀어줘야 되는데 못 푸니까 그런 거 아니야. 최근에 그 긁는 영상 봤죠?
네.
엑셀. 본인이 똑같잖아 지금.
만약에 저서, 저 상태에서 바퀴를 이렇게 올라탔어요.
응. 응.
그럼 그냥 가야 되는 거예요?
밖에 걸리잖아.
네.
밖에 걸렸을 때 중립만 만들어 놓고 나가고 난 다음에 그 소리가 끝나면 핸들 다시 돌려야죠. 근데 저런 회전하는 데는 대부분 사분의 삼 바퀴 정도 돌아가, 핸들이.
아,
그래서 그 기준점을 잡아놓고 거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줘야 되는데, 아까 같은 본인 너무 많이 꺾었잖아. 많이 꺾었다 그런데도 계속 꺾고 계속 들어가니까 더 꺾여버리는 거잖아.
음.
차가 움직이는 거 보면서 꺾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잘하잖아요, 저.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두 시 방향입니다.
자, 일단 스톱.
골뱅이 때문에 그런 거지.
<laughs> 본인 기준으로는 잘 하는 거지. 내 기준으로는 에?
그쵸. 선생님 기준으로 학생인, 학생인데. 선생님이 사십 대 중반이 넘어갔는데, 운전 그게 잘 안 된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잘하잖아요.
<laughs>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두 시
아, 잘했어.
<laughs>
방향입니다.
일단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나는 칭찬이 너무 인색해. 내비 한번 더 보고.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자, 지금은 뭘 했어야 될까요?
깜빡이요?
그렇지, 깜빡이 넣어야지. 깜빡이 안 넣으면 어떡해. 깜빡이 넣어야지.
좌회전 깜빡이를 놓아야 되는 거지?
그렇지, 좀 전에 좌회전이니까 좌회전 깜빡이 넣어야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저기 앞에서 내비 한번 보고 삼거리가 나왔잖아요. 그렇지.
집들이 이뻐지기 시작했죠? 성곡동입니다.
와, 너무 경사.
음?
너무 경사.
자, 이 경사에서 연수하다가 딱 이 라인이에요. 여기에서 막 울라 그랬던 여자분이 있었어. 나이가 본인이랑 비슷했어.
왜요?
겁나니까.
아, 진짜 차가 뒤로 까빠질 것 같아요.
응. 응, 그렇지. 중앙선 넘어가면 안 돼.
까빠지진 않죠?
중앙선 넘어가면 안 되지. 볼록 있으면 볼록 확인하고 핸들 돌리고.
어.
오백 미터 앞 팔각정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까매진다는 게 뭔 말이야. 사투리. <laughs>
<laughs> 이렇게 뒤집어.
뒤집어진다.
아, 아, 사투리구나.
어?
까마진다.
까매진다. 처음 들어봤다. 나, 나 서울에 그 남도 친구들 엄청 많은데 까매진다 처음 들어봤다.
뒤집어진다. <laughs>
돌리기 시작하고.
까봐진다.
최근에 친구 하나 완도 내려갔거든. 아예 다 정리하고 내려갔거든.
삼백 미터 앞 팔각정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까봐진다.
천천히 돌리고 손 바꿔야지 지금. 어, 직진. 좌측 한번 보면서 직진. 가스. 차가 우측 회전을 하면 차가 우측으로 붙어야 돼요.
응,
좌측으로 붙어서 가면 안 돼.
응,
저기 언덕 올라가서 좌회전 해야 돼요.
응,
팔각정에 꼬리가 길면 못 들어갈 거고, 방지턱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발띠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직진. 좌측 깜빡이 놓고 일단 올라가서 올라가서 언덕 올라가서 일단 깜빡이 넣었다. 가. 엑셀. 본인은 키가 크잖아.
네.
키가 얼마나 된다 그랬죠?
칠십이요.
엑셀 우측 라인 보고 칠십 중에서도 이제 그 하체가 긴 사람이 있고 짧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체가 길어서 이 핸들 조절하기가 더 어려운 거예요.
응.
자, 여기서부터 북악산길 시작입니다.
자, 속도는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로 갈게요.
네.
그 커브가 나오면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까지 줄이고, 자, 엑셀. 우측 회전을 할 때는 우측 라인을 최대한 멀리 보고, 좌측 회전을 할 때는 좌측을 보이는 데까지 최대한 멀리 보고, 내 시야가 확보가 되면 엑셀, 시야가 확보가 안 되면 속도를 줄이고, 엑셀, 시야 확보됐잖아요. 자, 발 띄었다가 엑셀. 그리고 회전을 할 때는 항상 회전하는 쪽으로 차가 붙게 엑셀. 보통 out in out이라 그러죠. S자 회전을 하면 out in out, 회전하는 쪽으로 붙으면 돼요. 일단 엑셀, 엑셀 밟았다가 더 가서 엑셀 밟고 시야 확보 안 되잖아. 그럼 브레이크는 밟지 말고 돌려놓고 볼록골 확인하고 엑셀, 엑셀, 반대로. 그렇지. 잘했어요. 어, 지금은 좌측으로 보고, 어, 이제 앞으로 보고. 자전거가 있네. 오늘 일요일이라서 핸들 반대로 차 내려오고 있어요. 자, 이제 넘어갑시다. 엑셀, 엑셀 밟고.
그 동탄의 꼬부랑길은 꼬부랑길도 아니었네요.
그렇지. 어쨌든 거기도 꼬부랑길은 꼬부랑길이었잖아. 내가 그 코스를 찾기 위해서 동탄 가갖고 꼬부랑길을 그렇게 찾아가지고 꼬부랑길을 가르쳤잖아.
여기.
엑셀. 지금도 좌측으로 보고, 좌측으로. 그렇지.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오르막은 엑셀로 조절했죠? 내리막은 브레이크로 조절을 해야 되겠죠? 시야 확보됐네. 엑셀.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올라온 건 다 올라왔어요.
선생님이 딱 가르친 것만 잘하죠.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laughs> 엑셀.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자, 급 내리막. 완전 풀고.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으로 앞에 보고 화살표 따라서, 아, 꼬리 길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그냥 갑시다. 직진할게요. 됐어, 가. 그대로 가. 좌측으로 붙여서 가야지.
이거 올라.
좌측으로 붙여서 가야지. 가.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일요일이라서 저 꼬리가 길면 주차장 들어가기 두려워. 차 나온다. 자, 내려가서 음, 거기가 어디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laughs> 부암동에서 서울경치 한번 보고 청와대로 내려갈게요. 돌려야죠. 자, 핸들 풀면서 좌측 완전 급커브예요. 음.
이게 다 드리프트한 자국들이에요.
음, 여기가요?
네, 밑에 타이어 자국 정말 많죠. 좌측으로 보고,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보고. 최근에 그 청와대 뒷산 개방, 개방됐잖아요.
네.
산책로가 이거예요. 이 방지턱이 없었는데 방지턱 최근에 만든 거야.
아,
차가 우측으로 더 붙어야 돼. 네. 그렇지, 이 정도까지는 붙여야지. 이거보다 더 붙여야 돼 원래. 됐어. 잘하고 있어.
꼬부랑길은 선생님이 알려주셔서. 알려준 것만 잘해요. 근데 동탄에 그, 꼬, 뭐죠? 꼬부랑 주차장? 골뱅이 주차장이 없어서.
골뱅이를 가르쳐야 되겠네. 먼저 반대로. 그 차를 거기 세우지 말고 종묘 주차장으로 가세요.
네네.
본인 아직 엑셀 조절이 안 돼서 그랜저 가지고 골뱅이 다니면 안 돼. 아,
거기는 그냥 지상이에요.
아니요, 거기도 지하인데 나라에서 만들었으니까 공원 밑에니까 조금 편하겠지. 편하게 만들어 놨겠지. 몰라, 한 번도 안 가봤어. 속도 줄이고. 오늘 자전거가 별로 없네. 날이 추워서 그런가? 원래 자전거 엄청 많은데.
뒤에서 그러겠다. 어, 초보가 운전 진짜 잘하네.
속도 줄이고. <laughs>
저 못 따라오잖아요, 진짜.
얘 잘 따라오고 있어. 속도 줄이고. 자, 여기 피턴입니다. 우리 그 동탄 아이씨에서 피턴한 거랑 똑같아요.
네.
최근에 야간에 이 북악산 영상 올라간 거 있죠. 그, 그분이 핸들링 정말 잘하죠.
네.
자, 이제 우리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놓고.
우측 라인 따라서, 우측 라인 따라서. 좌측으로 완전 급커브야. 그리고 끝에 가면 도로가 엄청 좁아. 잘 보고. 자, 천천히 앞에 보고.
저한테.
아니, 우리 빵 아니야. 자, 앞에 좌회전 할 거예요. 응. 자, 지금 저 차가 들어오니까 차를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응. 자, 여긴 부암동이에요. 서울의 부암동. 젊은 친구들인데 핫한 동네죠. 자, 우리 신호 들어왔다. 저 뒤에 차는 서야 될 텐데 모하비는 서줘야 되는데, 어, 갑시다. 음. 핸들 풀고.